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33절에서 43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때로는 어렵고 힘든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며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키고 보호하여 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나아가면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다가오는 힘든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언제나 나의 옆에서 나를 도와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